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알딘입니다. 오늘의 메이크업 헤드는 지난번에 박스 오프닝 때 보여드렸던 iOS의 Blue Gray Skin 세즈입니다. 그럼 바로 작업을 시작할게요. 이번에는 녹화를 핸드폰으로 해서 촬영하기는 되게 편했는데 화질이 조금 마음에 걸리네요. 그래서 더 좋은 핸드폰을 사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니면 렌즈를 다는 게 좋을까 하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. 요 작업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제 헤드기도 하고 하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손 가는 대로 슥슥슥슥 해서 완성을 했어요. 요즘 아무래도 장마철이다 보니까 아마 메이크업 이렇게 하시는 분들 다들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비 오는 날은 내 헤드 작업을 하는 날이죠. 이렇게 비 오는 날에도 사실 작업을 하는데 제습기 돌리고 에어컨 돌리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하면은 무리는 없다고 하기엔 좀 그렇고 작업 자체는 가능한데요. 이게 코팅제를 뿌리고 만져보면 느낌이 확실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마르는데 좀 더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손으로 만졌을 때 느낌이 비가 안 오는 날이랑 벌써 다르기 때문에 좀 불안해서 안 하게 돼요. 정 바쁘고 급하면 어쩔 수 없긴 하지만 웬만하면 그냥 아예 맑은 날 맞춰서 하는 게 더 안심이 되니까. 별로 그렇게 유용한 얘기도 한 적이 없는데 벌써 선작업이 다 끝나 있다니 신기하네요. 시간도 아직 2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럼 남은 3분은 뭐가 들어있어서 이렇게 지나가는 걸까? 보시는 딱 이 부분까지가 저의 1차 선 작업입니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파스텔을 얹고 그리고 코팅을 한번 한 다음에 파스텔이랑 선 작업을 다시 한번 더 해주는데요. 그 부분 영상을 잘 안 찍는 게 영상으로는 그렇게 티가 별로 안 나요. 사실 약간의 대비를 올려주는 거랑 이렇게 약간 정리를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렇게 아무래도 디테일하게 찍히지 않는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카메라 앵글 밖에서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. 요즘은 다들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네요. 저도 원래도 밖에 잘 안 나가긴 하는데 행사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올해 상반기는 그냥 거의 집안에만 있었던 것 같아요. 별로 하는 거 없이.
네, 여기가 이제 1차 선 작업이랑 1차 파스텔까지 끝난 부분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화이트 라인 딸 때가 한 3차 선 작업할 때, 중간에 2차 선 작업을 이렇게 검은 라인이랑 그런 걸 다 다시 한번 더 해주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정말 거의 마무리가 된 상태죠. 핸드폰으로는 안 보여서 조금 슬프네요. 근데 그렇다고 다시 카메라를 꺼내자니 힘들어서 <laughs> 이렇게 에나멜 작업을 하고, 요즘은 에나멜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펄을 한번 콕 찍어가지고 섞어서 바르거든요. 이렇게 눈가 보시면은 파랗게 살짝 있는 게 제가 이미 에나멜에 펄을 살짝 타가지고 그런 겁니다. 예쁘죠? 펄펄펄. 아무튼 속눈썹까지 다 붙였고요. 이제 한번 안구를 끼워봅니다. 공공을 아무래도 조금 더 작은 걸 끼워주고 싶은데 저희 집에 있는 안구 중에서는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. 이거보다 더 작은 거를 만들까 하는 생각도 조금 들고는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가능할지. 아무튼 이렇게 토르소에 세워서 보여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다음에 또 가져오겠습니다. 다음에 봬요, 여러분. 바이바이.